네.
오늘도 사실 이 어려운 장면에서 이 중앙을 아주 결단력 있게 끊어가고 여기를 딱 취한 것이 아주 좋았고요.
네.
뭔가 살아야 되는 분위기에서 중앙을 공격하면서 이곳 집어넣은 수를 포착한 것이 결국 승리로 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이 잽 두 방에 박영훈 구단이 무너진 것 같은데요.
네, 오늘은 이지현 구단의 결정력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네. 이지현 구단이 박영훈 구단을 만났을 때 더 흑번으로 시너지 효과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리 봐도 뒷맛이 고약하거든요.
<laughs>
근데 수는 안 돼요.
네.
<laughs>
자신 있게 이어가고요.
일단 이곳에 이제 패를 버티는 흐름인데요.
네.
근데 사실 뭐 그렇게 흑의 입장으로서는 이 패를 진다고 해서 뭐 타격도 없고요. 부담이 없는 패죠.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끝내기를 하면서 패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용성전 예선에서 박영훈 구단은 박상진 사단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이 통산 999승을 이뤘는데요.
네.
자, 이제 1000승까지 딱 1승 남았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제 같은 팀의 그 후배한테 오늘 <laughs> 좀 고생을 좀 하고 있고요.
네.
<laughs>
<laughs> 자, 이 1000승자가 이 한국 기사 중에서 9명의 선수가 올라 있는데요.
그 지금 바로 옆에서 대국하고 있는 선홍욱 구단도 그 지금 통산 그 승수로 보면 오늘까지요 1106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통산 순위에서 7위를 달리고 있고요. 그 밑에 이제 8위는 목진석 구단, 그리고 9위는 조한승 구단.
네.
이제 박영훈 구단이 1000승을 달성하게 되면 그 프로 역사상 10번째로 1000승 클럽에 가입을 하게 됩니다.
네.
딱 그 순위와 딱 천승의 숫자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박영훈 구단도 빨리 오르고 싶을 텐데 자, 오늘 과연 이 천승을 이룰 수 있을지 약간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천승이란 것은 그 웬만한 기사는 도저히 엄두를 낼 수 없는 기록입니다.
네.
웬만한 기사들은 사실 천판 두기도 힘들고요.
그렇죠.
천승이라는 것은 더더욱 어렵고 최근에 그 바둑계에서 서봉수 구단이 그 천승을 오래전에 달성했는데 또 천패라는 또 대단한 게 사실 패수가 기록이 대단한 게 돼버렸어요.
네. <laughs> 네.
왜냐하면 천패를 또 하는 것 자체가 정말 이 놀라운 일이거든요. 그만큼 대국수가 많았고 서봉수 구단은 무려 거의 1700승 가까이 하면서 천패를 냈기 때문에 통산 승률도 굉장히 좋고요.
네. 네.
그리고 통산 대국수도 지금 거의 조훈현 구단에 근접한 지금 2700국가량을 지금 두고 있습니다.
네.
대단하죠.
네. 서봉수 구단은 이 통산 3000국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네. 네.
박영훈 구단, 네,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요.
<laughs>
돌을 걷었습니다. 네, 바로 그 자리를 짚어가는데요. 그 한 방이 너무 아팠어요.
아, 이건 좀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흑이 중앙으로 진출을 하면서 백의 약점을 노린 상황에서 그대로 그 허점을 방치하고 아래쪽을 두텁게 지켰거든요. 예, 그것이 결국 이 바둑에 패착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자, 두 기사가 승부처 장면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승부가 일찍 끝이 났습니다. 자, 아쉬운 부분이 박영훈 구단 많이 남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박영훈 구단은 이곳 이제 날일자 지킨 것으로 입구자가 확실했다는 얘기입니다.
네.
날일자는 역시 이제 실전처럼 들어갔을 때 이 나와서 끊기는 게 좀 강력했던 거죠. 예.
박영훈 구단은 날일자로 이 중앙의 약점도 보강을 하면서 나중에 침입을 노리겠다라는 생각이었었는데 실전에서는 듣지 않았어요. 조금 더 단단하게 연결을 했어야 했다라는 의견이고요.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지현 구단의 이 과감한 침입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 백이 큰 집이 날 수 있는 그 공간을 좀 무력화시킨 것이 일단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박영훈 구단과 이지현 구단의 32강전 흑불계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자, 오늘도 흑번 필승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지현 구단, 박영훈 구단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상대 전적 4연승을 거두게 되었고요. 16강 진출에 성공합니다.